부산 광명사가 천태종 제2대 종정 대충대종사의 탄신 100년을 앞두고 대종사의 높은 가르침을 되새기고 불자들의 신심증장과 국민화합, 세계평화를 기원하는 관음정진 300만 독에 돌입했습니다. 광명사는 2월 21일 오전 10시 지관전에서 천태종 제2대 종정 대충대종사 탄신 100년 기념 광명사 관음정진 300만독 308일 기도 입제법회를 봉행했습니다. 광명사가 진행하는 관음정진 300만독 기도는 308일간 진행되며 12월 23일에 회향합니다. 광명사 주지 춘광스님은 법문을 통해 일심청정 관음정진을 통해 지혜를 증득하고 행복해져 스스로를 비롯해 가족과 사회, 국가와 인류를 아름답게 만들 수 있는 삶의 주인공이 되길 바란다면서 어느 때보다 일심청정으로 열심히 기도하는 갑진년이 되길 기원한다고 격려했습니다.
대충 대종사께서 항상 내가 믿고 내가 닦아서 내가 되자 하는 강조를 하셨습니다. 내가 되는 것이 누가 되는 게 아니에요. 전부 다. 내가 돼줘야지 내가 성취가 되고 내가 지혜스럽고 행복해져야지 모든 사람도 내가 덕되게 만든다는 얘기예요. 전부 다. 내가 일심청정으로 지극정성으로 관음정진을 하면은 성취는 되게 돼 있어요. 전부 다. 빨리 되느냐 늦게 되느냐 그 차이뿐이에요. 전부 다. 그래서 열심히 여러분들이 기도정진을 한다면은 꼭 성취해서 행복한 삶이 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앞서 이재동 신도회장은 입제사에서 308일 기도에 첫 발을 떼는 오늘 청정한 하나의 마음을 빨리 알아차리고 관세음보살을 부르고 믿으면 불성이 깨어나고 업장소멸이 된다는 대충대종사의 가르침을 기억해야 한다고 강조하며 기도 정진으로 마음의 등불이 환하게 밝혀지길 바라고 관세음보살의 위신력이 함께하길 기원했습니다.
1년 가까이 308일을 수행하겠다는 큰 마음 내어 동참해 주신 여러 불자님께 고맙습니다. 새봄 단단한 땅을 갈아 짚어놓은 성불의 씨앗이 삭을 피우고 맛있는 음식을 열매를 맺을 때까지 우리 불자님들 관세음보살의 위신력이 함께 하기를 기원드립니다.
김풍진 광명사 문화위원은 참석 대중을 대표해 낭독한 발원문을 통해 오늘 대충대종사 탄신 100년을 기념하여 일심청정 관음정진 300만독 308일 기도를 입제하오니 이 도량에 인연 맺은 중생들이 업장 번뇌를 소멸하고 이고득락할 수 있도록 가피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부처님 전에 발원했습니다. 한편 광명사는 법회에 앞서 정초불공과 갑진년 일년인등 점등식을 봉행했습니다.